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손흥민 선수가 이번 시즌에 득점도 많이 했고 좋았던 경기가 너무나도 많지만 이번 경기가 경기 영향력적인 측면에서 이번 시즌 경기에 대한 지배력이 최고였던 경기였다. 정말 오늘 경기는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의 공격을 이끌고 공격을 마무리하고 경기 전체를 뒤흔드는 정말 완벽한 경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오늘 전술 자체가 어떤 형태였냐면 손흥민 선수를 왼쪽으로 뺐어요. 클루셉스키와 히샬리송을 거의 투톱처럼 썼습니다. 근데 이렇게 클루셉스키와 히샬리송을 투톱으로 쓰면서 손흥민을 왼쪽으로 뺀 이유는 매디슨의 대체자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매디슨이 부상을 당한 다음에 벤탄쿠르가 대체를 해보기도 했고 사르가 대체를 해보기도 했고 로셀소가 대체를 해보기도 했고요. 클루셉스키가 해보기도 했어요. 그런데 여러 선수가 이 매디슨이 보여줬던 찬스 메이킹, playmaking 이런 것들을 단 한 명의 선수도 완벽하게 해낼 수가 없었죠. 그러다 보니까 손흥민 선수를 오늘은 공격수가 아니라 플레이메이커로 썼습니다. 매디슨의 역할, 경기를 이끌어주는 역할로 손흥민 선수를 쓴 거거든요. 오늘 손흥민 선수가 측면으로 빠져있는 건 토트넘의 전술적인 구조를 생각해보시면요. 우도기와 포로, 좌우 풀백이 이번 시즌 중앙으로 많이 들어오잖아요. 중앙으로 들어오면서 상대 수비를 안쪽으로 모여들게 만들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상대가 중앙에 모여있을 때 좌우 측면에 넓은 공간이 생기니까 손흥민과 브레넌 존슨, 좌우 측면에 있는 선수들이 측면을 넓게 넓게 쓰기 시작합니다. 근데 오늘은 특히나 손흥민 선수 쪽으로 패스를 많이 줬죠. 그러면 손흥민 선수가 볼을 잡는 순간 토트넘은 공격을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손흥민 선수가 가장 측면에서 볼을 잡으니까 가질 수 있는 이점은 경기장 전체를 대각선으로 바라보면서 모든 선수를 바라볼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 경기 클루셉스키와 히샬리송 투톱을 쓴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왜냐면 트리피어가 손흥민 선수에게 끌려 나왔을 때 앞쪽에 클루셉스키가 수비수 1명, 히샬리송이 수비수 1명, 그 다음에 브레넌 존슨이 수비수 1명을 붙잡아둬요. 이렇게 되면 일단 앞쪽에 공격 숫자가 많고요. 여기에 더해서 우도기가 안쪽으로 들어왔다가 오버래핑을 하죠. 그러면 수비수가 토트넘의 선수를 한 명씩 마크하고 있을 때 우도기가 추가가 되면 공격적인 선택지가 한 명 더 많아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뜻은 손흥민 선수가 반대편을 바라봤을 때 우도기부터 쿨루셉스키, 히샬리송, 브레넌 존슨, 여기에 더해서 뒤쪽에서 뛰어들어오는 사르, 포로까지 많은 선수들이 박스 주변으로 모여들면서 손흥민 선수의 패스를 기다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경기는 그만큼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손흥민 선수가 볼을 잡았을 때 중앙 지역을 바라보는 순간 안쪽에 있는 선수들이 공간으로 침투해 들어가는 동선을 많이 가져갈 수 있게끔 만드는 경기였다. 그래서 오늘 경기 장면을 보면 이제 이런 장면이 자주 나오게 돼요. 손흥민 선수가 가장 측면에 넓은 위치에 위치하고 있고요. 우도기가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도기뿐만 아니라 쿨루셉스키, 히샬리송, 뭐 안쪽으로 들어오는 브레넌 존슨 등등등 많은 선수가 안쪽에 있으니까 뉴캐슬의 선수들이 안쪽에 붙잡혀 있을 수밖에 없죠. 그러면 손흥민 선수에게는 측면에서 넓은 공간이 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말 의도적으로 전술적인 측면에서 손흥민 선수가 측면에서 볼을 잡을 수 있도록 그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경기 손흥민 선수가 측면에서 볼을 잡았을 때 이 장면이 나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쿨루셉스키와 히샬리송 투톱을 둔 이후 쿨루셉스키가 뛰어들어가면서 수비수 한 명을 끌고 나가고요. 히샬리송이 침투에 들어가면서 수비수 한 명을 또 끌고 나갑니다. 그러니까 우도기가 오버래핑을 해서 들어왔을 때 우도기를 막는 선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사르도 올라오고 있죠. 반대편에서는 브레넌 존슨도 안으로 뛰어들어오고 있죠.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반대편을 넓게 바라봤을 때 손흥민 선수의 시야에 패스를 찔러줄 수 있는 선택지가 어마무시하게 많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도 보시면 쿨루셉스키가 한 명, 그리고 히샬리송이 한 명을 끌고 나가니까 뛰어들어가는 우도기, 이 움직임을 보고 손흥민 선수가 절묘하게 패스를 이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그래서 쿨루셉스키가 한 명을 끌고 가고 있고, 그리고 히샬리송에게 수비수가 한 명 붙어있을 때 요 라인 사이로 들어오는 우도기의 움직임을 손흥민 선수가 완벽하게 파악하고 요 라인 사이로 찔러주죠. 우도기가 볼을 잡았을 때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뉴캐슬의 선수는 우도기가 뛰어들어가고 히샬리송도 있으니까 수비수가 우도기에게 어쩔 수 없이 끌려나가요. 그러면 히샬리송에게 연쇄적으로 또다시 공간이 나죠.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손흥민 선수의 패스를 우도기가 받았을 때 수비수가 우도기에게 붙는 순간 히샬리송에게 공간이 나면서 우도기가 절묘하게 히샬리송에게 패스를 주고 여기서 결정적인 찬스가 나오는 장면까지 나옵니다. 이 장면도 마찬가지죠. 손흥민 선수가 측면에서 볼을 잡았을 때 수비수 한 명이 끌려 나옵니다. 근데 끌려 나오는 순간 쿨루셉스키가 안쪽에서 뛰어들어가니까 선수 한 명을 붙잡고 있어요. 그래서 우도기가 이 타이밍을 보다가 쿨루셉스키한테 수비가 붙으니까 본인이 안쪽으로 뛰어들어가면서 좋은 공간으로 뛰어들어가고, 이때 손흥민 선수가 우도기에게 패스를 보내주면서 또다시 뉴캐슬의 수비를 무너뜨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매디슨의 플레이랑 똑같죠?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오늘 토트넘의 공격 방향 자체가 오른쪽 혹은 중앙 지역에서 볼을 가지고 있다가 반대편에 손흥민 선수에게 넓은 공간이 나면 손흥민한테 한 번에 방향 전환을 하는 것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득점 장면도 보시면요, 다 똑같아요. 중앙 지역에 일단 우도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뉴캐슬의 수비가 더 이상 나오지 못하고 중앙에 밀집해 있죠. 그리고 반대편에 손흥민 선수에게는 넓은 공간이 나 있어요. 그래서 토트넘이 오른쪽 지역에서 볼을 가지고 있다가 중앙 지역을 거쳐서 손흥민에게까지 연결이 됩니다. 의도적으로 손흥민 선수에게 넓은 공간을 만들고 손흥민 선수에게 패스를 주고요. 여기서 손흥민 선수가 볼을 잡는 순간 트리피어와 1대1 상황이었는데 이 넓은 공간에서 트리피어가 손흥민의 돌파를 전혀 제어를 못했어요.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트리피어를 완벽하게 제치고 들어갈 때 완벽한 크로스를 올려주고, 여기서 우도기가 또 안쪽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안쪽으로 침투해 들어오면서 손흥민의 패스를 받아서 너무나도 쉽게 득점을 만들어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득점 똑같습니다. 오른쪽 지역에서 토트넘이 볼을 잡고 있죠. 그리고 역시나 우도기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고 다른 선수들도 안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뉴캐슬의 수비가 손흥민 쪽으로 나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손흥민 선수에게 넓은 공간이 나니까 포로가 반대편을 바라보면서 손흥민 선수에게 한 번에 방향 전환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방향 전환이 들어왔을 때 트리피어가 잘못 걷어냈죠. 잘못 걷어내면서 손흥민 선수에게 볼이 흐르고요. 이렇게 되면 손흥민 선수가 또다시 넓은 공간을 편안하게 쓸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손흥민 선수가 이번 시즌 폼이 어마무시하게 좋다는 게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손흥민과 트리피어의 1대1 상황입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안쪽으로 볼을 끌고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손흥민 선수가 양발을 쓰는 선수다 보니까 트리피어가 고민이 너무 많았어요. 안쪽으로 들어올 수도 있고 측면으로 치고 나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트리피어가 두 가지를 다 고민하다 보니까 약간 안쪽 공간을 열어줬습니다. 그래서 약간 뒷걸음질 치면서 오른쪽으로 갈지 왼쪽으로 갈지 제대로 선택을 못하니까 손흥민 선수가 안쪽으로 치고 들어갈 때 반응이 한 템포 늦었죠. 그래서 트리피어의 이 움직임을 손흥민 선수가 완벽하게 무너뜨리고 떠먹여주는 cutback, 그리고 히샬리송의 마무리. 이 장면들만 봐도 오늘 경기 토트넘의 컨셉은 너무 명확했습니다. 손흥민에게 공간 만들고 손흥민이 패스를 뿌려준다. 혹은 손흥민이 드리블 돌파를 한다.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플레이를 만들어주고 그동안 답답했던 이 공격 작업을 손흥민을 박스 안에서 박스 바깥으로 위치시킨 다음에 손흥민이 해결해라. 그리고 이거는 정말 말 그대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손흥민을 왜 박스 바깥에서 쓰냐 이런 인터뷰를 본인이 직접 했거든요. 나는 손흥민을 박스 안에서 쓰기 때문에 손흥민의 득점이 많이 나오는 거다. 근데 그거를 이제 오늘 경기 손흥민 선수가 득점을 가장 잘하는 선수인 동시에 매디슨이 없을 때는 playmaking도 가장 잘하는 선수죠. 그러다 보니까 손흥민 선수의 오늘 기록 보세요. 키 패스 4번, 그리고 big chance making 2번. 팀 내에서 가장 찬스를 많이 만든 선수가 손흥민입니다. 이제 쿨루셉스키는 이제 마지막에 뉴캐슬과 토트넘의 전형이 무너졌을 때 그때 키 패스를 조금 한 여러 번 했거든요. 근데 손흥민 선수는 이제 경기 전체에서 사실상 그 경기가 무너지기 전까지 키 패스를 가장 많이 한 선수가 손흥민 선수였어요. 오늘 손흥민 선수의 위치도 평소와 다릅니다. 너무나도 명확하게 오늘 경기는 측면 지역에 빠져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 경기의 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선택은 5경기 동안 공격도 안 풀리고 수비는 불안하고 뭐 이랬던 것들을 이제 전술적인 변화를 통해서 극복을 하려고 했는데, 그 극복을 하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손흥민 선수의 위치 변화. 이게 오늘 경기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페널티킥 얻을 때 손흥민 선수가 뛰어들어가는 게 너무나도 좋아요. 여기서 이제 토트넘이 완벽하게 탈압박을 해서 포로가 볼을 잡았을 때 뉴캐슬의 수비 라인이 올라와 있으니까 손흥민 선수가 정말 아슬아슬하게 라인을 타다가 뛰어들어가기 시작하죠. 그리고 뛰어들어가는 손흥민 선수에게 포로가 패스를 잘 넣어줬습니다. 근데 여기서 손흥민 선수가 뛰어들어가면서 뭐 라인 브레이킹이야 원래 이 손흥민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이고, 여기에 더해서 1대1 찬스가 됐을 때 여기서 이제 손흥민 선수가 이 골키퍼가 튀어나오는 걸 보고 슈팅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역동작을 걸릴 수 있도록 방향을 순식간에 바꿔요. 그러니까 이 1대1에서의 침착성이 손흥민 선수가 너무나 좋다 보니까 뉴캐슬의 골키퍼가 두브라브카였는데 어설프게 나오다가 역동작에 걸렸죠. 그래서 결국에는 페널티킥을 내줬고요. 손흥민 선수가 이제 페널티킥을 오늘 드디어 찼는데 뒤에 있었던 기마랑이스가 뭔가 감이 왔는지 계속 손짓을 이쪽으로 해요. 손흥민이 본인의 왼쪽으로 찰 것 같다. 그래서 약간 그 영향을 받았는지 두브라브카가 방향을 읽었습니다. 방향을 읽어서 본인의 오른쪽으로 뛰었어요. 근데 손흥민 선수의 이 페널티킥이 옆그물을 때렸기 때문에 이거는 코스를 읽어도 막을 수가 없는 페널티킥이었죠. 그리고 이 득점이 나오면서 손흥민 선수는 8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마네와 앙리의 기록에 동률이 됐습니다. 정말 엄청난 기록을 세우기도 했고, 이 장면이 손흥민 선수가 정말 노련하다라는 이제 생각이 드는 게, 여기서 손흥민 선수가 볼을 잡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냥 여기서 손흥민 선수가 밀고 들어갔으면 뉴캐슬의 수비수들도 뛰어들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 수비수에게 가로막혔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손흥민 선수가 볼을 잡을 때 어떤 동작을 가져가냐? 한번 멈춥니다. 멈추니까 뉴캐슬의 수비가 달려가다가 뉴캐슬의 수비수들도 멈추죠. 근데 뉴캐슬의 수비가 멈추는 순간 갑자기 손흥민 선수가 반대발로 터치를 가져가면서 튀어나가요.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손흥민 선수가 뛰어나갈 때 아예 이 움직임을 못 잡고 그냥 그대로 놔줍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결정적인 득점 찬스가 나오면서 손흥민 선수가 슈팅까지 가져가는 모습이 나왔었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손흥민 선수가 이번 시즌에 제 개인적으로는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줬던 경기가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어쨌든 지금 토트넘이 흐름이 안 좋았는데 손흥민 선수의 폼만큼은 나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손흥민 선수가 일단은 컨디션을 잘 유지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토트넘도 이제 한 달 정도 이제 손흥민 선수가 지금 아시안컵에 가기 전까지 기간이 남아 있으니까 잃었던 승점들을 뭐 손흥민 선수의 왼쪽 측면 공격수 이 전략을 활용해서 대대적인 전술적인 변화가 좀 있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고요. 다음 경기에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손흥민 왼쪽 측면 공격수 및 손흥민 플레이메이커 기용은 오늘 경기 대성공을 거뒀다. 그래서 정말 오랜만에 토트넘이 분위기 반전을 했던 경기가 아니었나 싶네요.